안녕하세요. 의잼티비의 잼잼한의사 배한호입니다. 저랑 방송을 오랫동안 같이 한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시환 선생님의 유튜브를 보니까 이 청진기를 메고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있어 보여서 저도 위에 마이를 벗고 이 김시환 선생님 시완TV 오마주로 저도 이렇게 청진기를 한번 이렇게 걸치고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복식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복식호흡. 사실 이제 복식이라는 말은 흉식에 대한 상대적인 말로 우리가 흔히 흉식호흡을 하니까 흉식호흡 말고 복식호흡을 하자라고 해서 복식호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원래는 흉식, 복식 그런 구별 없이 그냥 원래는 호흡법이 되는 겁니다. 호흡법. 그래서 오늘은 전통 호흡법, 원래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동의보감을 보게 되면 동의보감 앞부분이 사실은 호흡법의 상당량을 많이 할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몸이 좋아지려면 호흡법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호흡법에 대한 이론적인 것과 제가 성재 선생님, 복재 선생님께 배웠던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실적으로 내려오는 호흡법을 제가 적절히 섞어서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흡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토나법, 두 번째는 조식법, 세 번째는 태식법입니다. 그 토나법은 어떻게 하느냐? 호흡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인데요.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뱉는 호흡을 토나법이라고 합니다. 조식법은 코로 들여 마시고 코로 내뱉습니다. 그게 조식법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태식법은 입으로 내뱉는다는 느낌도 없고 코로 내뱉는 느낌도 없고 숨 자체를 본인이 쉬는지 안 쉬는지 느낌이 없도록 쉬는 게 태식법 단계가 되는 겁니다. 먼저 토나법 설명을 드릴 텐데요. 토나법은 가지런한 자세로 이렇게 이제 앉으셔서 가지런한 자세로 앉으셔가지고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코로 들여 마신 숨이 식도를 따라서 위를 지나서 아랫배까지 쭉 가서 배꼽 아래쪽까지 그 들여 마셨던 공기가 꽉 차서 아랫배가 약간 나온다는 느낌으로 숨을 들여 마시는 겁니다. 그렇게 들여 마시고 나면 그 숨을 바로 확 이렇게 해서 내뱉는 게 아니라 숨을 잠깐 멈추고 아랫배가 그 공기를 딱 이렇게 좀 잡고 있는 느낌으로 갖고 있다가 한 1, 2초 뒤에 다시 입으로 천천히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 들여 마시고 아랫배에 그 공기를 갖고 있고 다시 입으로 내뱉는 게 토나법의 순서가 되는데요. 이때 시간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 들여 마시는 걸 그냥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코로 들여 마시는 걸 2초 내지 3초 정도 천천히, 그리고 멈추는 것도 1초, 2초 정도 천천히, 그리고 내뱉을 때도 한 2초 정도 천천히 이렇게 내뱉습니다. 2초 들여 마시고 2초 멈추고 2초 내뱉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토나법이 되겠습니다. 토나법의 의의는 뭐냐면 조식법으로 가기 전 단계에서 토나법을 하는 겁니다. 원래는 코로 들여 마시고 코로 내뱉어야 되는데 우리가 흉식호흡을 하다 보니까 복식호흡을 하려고 할 때 코로 들여 마시고 코로 내뱉는 게 어려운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나법은 몸속에 들어있는 탁한 기운을 내보내는 조식법을 하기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조식법은 어떻게 하느냐? 토나법에서 입으로 내뱉던 걸 그냥 코로 내뱉는 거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런데 몸이 탁한 분일수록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코로 2초간 들여 마시고 들여 마신 공기가 아랫배로 가서 아랫배가 나오도록, 들여 마실 때 아랫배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했다가 아랫배가 들어가면서 코로 내뱉도록 하는 것, 이게 이제 조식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세 번째 태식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 태식법은 조식법을 한 상태에서 조식법이 몸에 굉장히 있게 되면 본인도 모르게 한 달에서 석 달, 길면 12개월 정도가 지나면 본인도 모르게 태식법을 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태식법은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본인 몸 상태에 따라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 태식법은 태아가 숨쉬는 방법입니다. 태아가 숨쉬는 방법을 줄여서 태식법이 되는데요. 태아가 탯줄로 호흡을 하죠. 그죠? 입으로 호흡을 하는 게 아니고 코로 호흡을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태식법 단계가 되면 본인이 태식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한 가지입니다. 이건 되게 호흡법상에 내려오는 비밀이기도 한데요. 배꼽과 항문 쪽으로 호흡이 이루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코랑 입으로는 공기를 가지고 사용한다라는 느낌이 없어지고요. 태식법 단계에서는 배꼽과 항문 사이에 마치 호흡을 할 때 코랑 배가 왔다 갔다 하면서 호흡이 이루어지는 느낌이 배꼽과 항문 사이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굉장히 신기한 느낌인데요. 그런 느낌을 지속적으로 가지시게 되면 그게 바로 태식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물론 태식법으로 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는 호흡을 하루에 4시간 정도의 조식법을 하고 1년 정도 지났을 때 태식법 단계로 들어갔었는데요. 쉽지는 않은 단계지만 방금 알려드린 것처럼 토나법을 충분히 해보시고 토나법을 하셔서 하시기가 쉬우면 그 다음에 조식법으로 넘어가시고 조식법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태식법까지 저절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호흡법은 우리 일반적으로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각종 질병으로 다양하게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이 호흡법을 하셔가지고 일반 호흡보다 이렇게 복식호흡, 제대로 된 호흡을 하시게 되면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요. 제가 한의원에서 꼭 환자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이 제대로 된 호흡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추가적으로 팁을 더 드리자면 2초 들여 마시는데 2초, 멈추는데 1, 2초, 내뱉는데 2초라고 말씀드렸는데 꼭 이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 더 느려갈수록 좋습니다. 들여 마시는데 3초, 멈추는 거 2초, 내뱉는 거 3초, 이렇게 3, 2, 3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고요. 더 느리실 수 있고 숨을 참을 수가 있게 되면 4, 3, 4 이렇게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기력이 없는 분들은 기력이 없고 힘이 없을 때는 들숨과 날숨의 시간이 같으면 안 됩니다. 기력이 없을 때는 들숨 시간이 길고 날숨 시간이 짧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력이 없고 수술하고 힘이 없고 항암 치료받고 이렇게 하셨으면 들여 마시는 숨 시간이 3, 그러면 잡는 시간은 호흡을 잡고 있는 시간이 2면 내뱉는 시간은 1, 2초 정도로 짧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 본인 몸의 기운을 축적해야 되니까. 그럼 반대로 다혈질이다, 막 화가 난다, 가만히 있어도 화가 나! 화가 난다, 화병이다, 잠이 안 온다, 남편이 왼수다, 자식이 왼수다, 애인이 왼수다, 열이 들끓다, 이럴 때는 반대로 호흡을 하시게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들숨을 짧게 하고 날숨을 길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들숨을 2초 정도를 했다. 멈추는 걸 1, 2초 정도로 했다. 그럼 내뱉는 시간을 3초 정도 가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뱉는 호흡을 많이 할수록 몸의 기력이 빠지고 화기가 빠지고 열기가 빠지고 열받는 게 빠져서 감정이나 정신적 상태가 좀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이 호흡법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정신적으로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되는 거죠. 저도 기력이 떨어질 때는 들여 마시는 들숨을 길게 하고 열받을 때 있죠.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될 때는 또 날숨을 길게 해서 감정 조절과 몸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직접 호흡법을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희들에게 호흡법을 알려주마. <laughs> 호흡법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대개 이제 호흡법은 호흡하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이렇게 가지런하게 무릎과 엉덩이가 삼각형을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반듯하게 앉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세가 되어야 호흡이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이제 허리가 많이 안 펴지시는 분들은 이 엉덩이 쪽에다가 방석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고 앉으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 쪽에만 방석을 깔고 엉덩이가 약간 이렇게 들리듯이 앉게 되면 몸이 수평이 맞게 되거든요. 그렇게 앉으시는 게 좋고요. 그게 첫 번째 팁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 발의 모양인데요. 이 양반다리인데 지금처럼 제가 앉아있는 자세를 반가부좌 자세라고 그럽니다. 한쪽 발은 밑으로, 한쪽 발은 위로 올린 자세인데요. 이 자세로 호흡법을 하셔도 좋고요. 가능하시다면, 몸이 조금 더 유연하시다면 결가부좌라 그래서 양쪽 다리를 이렇게 올린 상태로 양쪽 다리 다 허벅지 위로 올리는 이 자세로 호흡을 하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게 결가부좌 자세라고 그러죠. 이러면 호흡법에 대한 어떤 집중도랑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10대 때부터 호흡을 했기 때문에 이 결가부좌 자세가 가능한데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또 연세가 드신 분들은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면 무리가 가시겠죠. 그럴 때는 그냥 이 반가부좌 자세 요렇게 정도로만 하셔도 되고요. 이 자세도 힘든, 특히 이제 헬스 하시고 이래서 근육 때문에 이 자세도 힘든 분들은 그냥 다리를 이렇게 펼쳐서 호흡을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렇게 하실 때 엉덩이 쪽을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수평이 맞도록 잡아주시는 작업이 좋고요. 저는 그래도 이렇게 반가부좌는 한 상태로 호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로 몸을 수평으로 만들고, 이럴 때 이제 세 번째 중요한 팁, 손의 동작입니다. 손을 이렇게 뜨거나 뭐 이렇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호흡을 하시면 안 되고요. 호흡법을 할 때 손 동작과 손의 위치에 따라서 몸의 기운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왼손을 아래쪽으로 놓고 오른손을 위쪽으로 놓고 배꼽 쪽으로 가지런히 놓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호흡을 할 때 이 호흡이 손 위치를 따라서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호흡을 이렇게 하게 되면 호흡 자체가 깊이 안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호흡 자체를 하실 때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서 하는 호흡이 중요합니다. 물론 뭐 이렇게 호흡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호흡을 하시는데 그것 이후에 호흡 단계가 넘어갔을 때 다르게 하는 거고요. 기초 단계에서는 왼손을 아래쪽, 오른손을 위쪽으로 해서 가지런히 해서 배꼽 아래쪽 3cm 정도에 놓는다, 단전에 놓는다, 배꼽에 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들거나 낮추거나 하지 않고 턱을 약간 증명사진 찍을 때 턱을 당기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 척추가 바로 서기 때문에 호흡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눈은 뜨고 하는 게 아니라 눈은 당연히 감아야죠. 눈을 감아야 기운이 가라앉기 때문에 아랫배 깊숙이 항문 쪽까지 호흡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하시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토나법과 조식법을 하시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태식법까지 저절로 되겠습니다. 먼저 토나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여 마시는 숨, 그리고 약간 멈추는 거, 내뱉는 숨, 이렇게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조식법입니다. 조식법은 코로 들여 마시고 멈추고 그 다음에 코로 내뱉는 것이죠.
이게 조식법입니다. 저는 좀 초수를 길게 저에 맞춰서 한 겁니다. 호흡을 할 때 중요한 게 호흡을 하다 보게 되면 잡생각이 많이 납니다. 이렇게 앉게 되면 쓸데없는 생각이 굉장히 망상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될 때 오히려 호흡 자체에 집중을 더 하셔서 망상 때문에 호흡을 하는 걸 놓치지 마시고 호흡 자체에 끊임없이 집중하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들여 마실 때 아랫배가 나오는 느낌, 내뱉을 때 아랫배가 들어가면서 입으로 내뱉는 느낌, 코로 내뱉는 느낌을 유지하시면서 토나법, 조식법 하시게 되면, 태식법까지 들어가시게 되면 훨씬 더 생각하셨던 것보다 본인의 어떤 체질 개선과 증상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호흡법 재미가 있으셨나요? 재미가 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흰샤라.